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조울증 있나? 여기 아무도 없는데? 원래? 위에 아무도 없네요.
어우, 이슬!
지나갑니다.
어디서
처음 만다 나 이거.
아빠 아무것도 안하고 기다리고 있을 땐 컨트롤 플러스 사만 눌러줘요.
아이, 그럴 여유가 어딨어. 지금 스킬도 제대로 못 쓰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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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진짜 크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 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프다. 오우, 야, 많이 와주시니까 좋네, 이게.
튤립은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아따.
아군이 당했습니다.
금방 가요.
부셔야지. <laughs> 컨사?
적을 처치했습니다.
맞게 한 거냐, 이거? <laughs> 깰 수 있을라나? 어, 빼라고 하시는데? 아, 온다, 온다.
여러분은 지금 순진한 지원가가 탑신병자로 변이하는 과정을 보고 계십니다.
뭐야, 올라고?
적을 처치.
좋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다.
갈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맞았다. 아, 이거, 어, 이거 재밌는데, 이거 위에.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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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와, 엄청 세네. 방금 제가 말퓨리온이었으면 살았어요. 룰루여서 죽은 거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무한 궁극기래. 뭐 궁극기 계속 쓰고 있나봐 지금. 에, 엄청 빠르다 이거. 아, 근데 재밌었어요. 위에 위에 나쁘지 않았어. 이분께 감사해야겠네. 이분 덕분에 위에 경험했잖아.